어, 저번에 겜빗, 아, 뭐냐. 저번에 겜빗을 따라가다가 얘가 도망쳐가지고 어쌔신이든 뭐, 어쌔신이고 뭐고 얘도 나오고 그렇게 했었죠. 겜빗이 도망가는데 계속 애들 무찌르면서 따라가 봅시다. 어, 레벨업 이십오. 이제 레벨 이십오나 되네. 방패는 이렇게 어류견으로, 충용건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간단간단. 이렇게 일로와. 카운터로 잘라주죠. 아, 진짜 저게 안 되나봐. 방어가 저게 안 되나봐요. 아, 저게 안 되네. 방어가 피해야 되네. 오케이. 어, 가자. 어. 아, 얘네가 사원을 뭐 지키는 뭐 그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서로 싸우고 있네요. 보니까. 아, 진짜. 아. 빼빼빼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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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괜찮아요. 울버린 금방 회복합니다. 막어. 카운터. 이렇게 금방 회복하죠? 제 cloaking이 있기 때문에 쟤는 이렇게 센서로. 안 그러면 못 몰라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어. 뒤치기, 뒤치기, 이 자식아. 뒤치기. 오케이. 런지로. 오케이. 됐어. Cloaking? 아, 오케이, 오케이. 막어. 아, 오케이, 오케이. 피해. 됐네. 아, 얘가 경험치 많이 주네요. 사천이나 주네. 자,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어, 일로 가면 되는구나. 아닌데? 어, 아, 오케이. 이걸로 받침대를, 아니, 어, 맞, 맞는 것 같은데? 어, 맞았어, 맞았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오케이. 맞네요, 맞네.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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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진짜. 오케이. 썰어봅시다. 아, 진짜.
어휴. 어딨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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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도 일로와, 일로와. 어차피 힐링 팩터 때문에. 아, 뭐야! 죽었어! <laughs> 아, 힐링 팩터 너무 맹신했어. 아, 제기랄. 아, 잔챙이한테 죽은 적 별로 없었는데. 아, 진짜. 아, 방심하지 않을게요. 아, 저게 꽤 많이 돈다. 야, 저거 장난 아니네. 조심해야겠다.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나? 오우, 야, 야, 야. 됐네. 어, 좋아. 줄 타고 갑시다. 오우. 어우, 동상이. 계속 가자. 어, 앞에 dog tag 있네요. 먹어주고. 어디서 쓰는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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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는 거였어. 아, 몰랐네. 됐네, 됐네, 됐네요. 해낼 뻔했네. 아, 그래도 dog tag 먹었으니까 됐죠?
Let's do this.
자, 해보자.
Bridge to nowhere, mon frere.
갬빗 계속 도망다니네. 어디까지 도망가려고 그러지? 갬빗이 원래 저렇게 깝죽 깨러니는 캐릭터였나? 음. 어, 갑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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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지 마. 어, 야, 어, 균형 못 잡어, 얘가. 어, 어, 어우. 똑바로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카운터.
스핀. 스핀 한번 해주고. 아, 뭐 있나? 어, 스킬로, 어, 코스트. 코스트 한번 해줍시다. 어, 클로스핀? 클로스핀 데미지. 클로스핀 데미지, 버서크, 클로 드릴. 어, 클로스핀 한번 해주자. 얼마 안 하니까. 데미지, Duration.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good good. 킥. 클로스핀이, 어, 괜찮아, 괜찮아. 클로스핀, 괜찮아. 그리고 사이클론도 한번 해주고. 레이지 모아서, 모아서 뭐합니까? 한 번씩 이렇게 쏴줘야지. 그냥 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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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어, 레벨업. 아, 레벨업 했네요, 금세. 금방금방 하네. 어, 뭐 있냐? B가 버서크고, Y가 드루, 드릴이구나, 드릴. 사이클로, 클로드릴. 체크포인트. 아, 헬기.
You gotta be kidding me.
헬기 골치 아픈데.
No, this day just keeps getting better.
어, 일단 독택 한번 먹어주고. 삼천. 아, 보자. 아, 열받는다. 와.
You gotta be kidding me.
아, 근데 옛날에 했을 때 이거 이렇게 짜증났었나?
This day just keeps getting better.
아, 몇 년 전 게임이라서 기억이 안 나네. 아, 왜 시점이 강제로 바뀌어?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저놈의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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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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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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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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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아, 천신만고 같아. 아, 진짜. <laughs> 어, 울버린 만신창이 됐어. 아. 어, 넘었네요, 넘었네요. 와, 진짜. 어, 짜증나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와. 가자. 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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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우, 진짜.
Clothespin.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클로, clothespin. 일로 와, 이 자식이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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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Clothespin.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해놓으니까 완전 좋네. 어, 대박. 아, 왜 진짜 업그레이드를 안 했을까? 아, 근데 데미지가 <laughs> 그닥인 것 같다. 스킬 하나 더 올려볼까? 아, 지금 사밖에 없네요. 사밖에 없으니까 레벨 하나 더 올릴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어, 뭐야 이거? 아, 언제? 예, 피겨스케이팅. 예, 장난 아니죠. 아, 아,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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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토네이도 클로. 아, 진짜. 아, 얘네 피, 피가 장난 아니네. 어, 좋아. 아, 그래도 얘네 없애면은 경험치는 많이 줘서 좋아요. 아, 진짜. 일로와. 일반 병사들 상대할 때는 거의 얘가 완전 학살하고 다녔었는데 얘는 좀 어렵네요. 아, 진짜. 아, 일로와. 아, 잘못했어. 아, 됐어. Good, good. 일로와. 어, 위로 가야 되나? 오케이, 됐어. 무시합시다. 어, 어, 탈 수 있구나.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오케이. 이거 보니까 옥상까지 가야 될 것 같아. 꼬리, 옥상까지 가야 될 필이야. 어, 어, 저기 뭐 있어. 뭐 있고, 뭐 있네. 어, 이거 먹고 쟤네 무시하고 갑시다. Salvage. 어, gain a small amount health from damage increase. 오케이.
필요 없고 갑시다. 진행해. 어, 아니, 아니, 아니. 올라가서 뭐 타고 가야 될 것 같아. 아닌데? 어, 저기 줄이 있는데? 뭐지? 어. 아니, 갬빗인가? 어, 갬빗이야? 아, 진짜. 아, 갬빗. 아. 오우, 클로. 아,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카운터, 카운터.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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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아, 진짜. 아, 세다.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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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에너지 회복. 회복 좀 하자. 회복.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회복. 아, 일로와. 때리자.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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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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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피해, 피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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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하고. 피해 줍시다. 어, 피해. 에너지 회복 좀 하고. 때리다가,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Can you fly? Bridge to nowhere, mon frere.
또 도망가? 아. 아, 다리에 폭파했네. 아. 말, 말했죠. 꼬라지가 딱 그냥 옥상까지 가서 싸야 될 길이야. 보니까. 옥상까지 가야겠네. 어, 저 헬기 저거 뭐 탈 것 같은데. 어, 가자. 어, 일로, 일로. 센스.
센서.
I'm gonna slice you in two.
일로, 일로, 일로.
Show me what
카운터. 아, 진짜. 아, 아, 얘네는 뭐, 그냥, 간단하죠. 얘는 간단해요. 간단, 간단. 어, 보자. 아, 저거 잡고 가야 되네. 어, 밧줄. 어디까지 가야 되냐? 어, 여기까지. 이렇게. 됐어. 됐어. 어, 어, 아, 저거 잡고 가야 되나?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한번 가보자. 아, 아이템. 아이템 먹었어. 어, 저거 잡고 갑시다. 우후! 아, 좋아. 어, 아. 아, 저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일로 가는 거 맞나? 맞겠지?
Our mission's to recover Weapon X, not to fight an army of freaks.
어, 맞는 것 같아.
We can win this. Stay cool. Are you cracked? This place is crawling with muties! We're carrying enough firepower to level a city block, so don't...
어, 저거 타고 올라갑시다.
Wait, what was that?
가자. 아, 진짜. 올라가. 됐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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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그냥 포를 쏠라 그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거. 보자. 오케이. 헬기 타고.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부숴주자. 어. 올라가, 올라가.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보자. 창문 깨고. 어. 아, 좋네.
I'll catch you later.
아, 헬기 완전 귀찮았는데. Good, good.
Well, thanks for the lift, bub.
어, 올려줘서 고마워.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이렇게 길어. 어우. 아, 좋아. 좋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어, 아닌가? 아, 쟤네를 물리쳐서 못 올라가나? 설마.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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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네. 아, restart 안 해도 되네요. 어, 다행이다. Good. 일로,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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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스핀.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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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스핀. 한 번 더. 스핀. 많을 때는 스핀. 스핀이 답이지. 한 번 더. 스핀. 아, good, good. 카운터로 야무지게. 카운터. 카운터로 야무지게. 아, 진짜. 어, 한 번 끝냈어. 카운터. 좋아. 두 명. 카운터. 세 명. 세 명. 세 명째. 카운터. 됐네. 어, level up. Level up 했네요.
어, 끝났어, 끝났어. Good. 어, 좋아. 오케이. 어, 육이네, 육. 어, rage를 하나 올려주자. 그리고, 어, Claw Drill. Claw Drill heavy damage. 그래, 들리, damage of, damage of Claw Drill. 어, 데미지? Claw Drill 데미지? 한번 할까? 얼마 안 하는데? 하자. Claw Drill. 오케이. Claw Drill 한번 하자. 됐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Claw Drill이 뭔가 되게 세 보이긴 한데, 아, 그동안 좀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좀 불만이었거든요. 업그레이드 한번 하면 좀 나아지겠지. 올라가.
Gonna be a pleasure killing.
아, 이 게임 볼륨 은근히 길다.
You're not leaving here alive. Show me what you got.
아, 진짜 뭐야. 어, 설마.
Gonna be a pleasure.
오. 아, 저기까지 가야 돼. <laughs> 아, 저기까지 가야 돼. 와.
That's all you can do?